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체육 수행평가 만점을 책임지는 원재쌤입니다. 오늘 배워볼 수행평가 종목은 농구인데요. 그럼 함께 배워볼게요.
첫 번째는 체스트 패스와 캐치입니다. 체스트 패스는 양손으로 공을 잡고 가슴에서 팔을 쭉 펴면서 패스하는 방법인데, 이때 공은 손목의 스냅을 활용해서 던져줍니다. 이 동작은 주로 짧은 거리에서 정확하게 패스할 때 사용합니다. 두 번째는 드리블입니다. 가장 기초가 되는 정지 드리블을 간단히 보면 공을 손으로 감싸주듯이 잡은 후 허리 위치에서 바닥으로 공을 튀겨줍니다. 이때 팔이 아니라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가볍게 튀겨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어서 지그재그 드리블입니다. 지그재그 드리블은 아까의 정지 드리블을 응용하여 콘 사이를 왼쪽 오른쪽 지그재그로 지나갑니다. 드리블 수행평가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이때 공 위치는 몸의 가운데가 아니라 튀기는 손 방향의 다리 옆에서 바운드 해줍니다. 지그재그 드리블은 정해진 시간 안에 고가를 다 돌아오는 것이 중요한데요. 처음부터 달리지 않고 걸어가면서 연습한 다음 걸어오는 게 잘 되면 속도를 높여보세요. 여기서 팁은 마지막 고가를 돌 때 시간을 단축해야 하는데 가급적 한 손으로 튀기고 몸을 빠르게 돌아 진행합니다. 그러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슛입니다. 수행평가에서는 주로 골밑슛과 레이업 슛을 많이 보는데 지금 보시는 슛은 골밑슛입니다. 골밑슛은 림 정면이 아니라 정면에서 사십오 도 대각선 위치에 서줍니다. 한 발짝 거리 정도의 선 후 골대를 바라보고 점프! 네 번째는 레이업 슛입니다. 레이업 슛은 드리블하면서 달려가다가 백보드에 가깝게 점프 후 공을 한 손으로 던지는 슛입니다.
자, 선생님이 보여준 시범 잘 봤죠? 자, 이번에 배워볼 거는 농구 슛인데요. 농구 슛에서 레이업 슛이랑 골밑 슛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. 그럼 우리 혁준 친구랑 함께 배워볼게요. 자, 이제 그 농구 골밑슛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. 이 골밑슛에서 중요한 거는 위치 선정인데, 좋은 위치 선정에서 슛을 했을 때 성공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위치 선정이 되게 중요해요. 이 위치 선정은 림 기준으로 사십오 도 옆으로 빠져가지고 림과 백보드와 서 있는 위치가 삼각형을 그릴 수 있는 위치가 가장 이상적인 위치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슛을 할 건데 저 백보드 안에 그 흰색 사각형 보이죠? 이 흰색 사각형을 잘 봐야 되는 게 슛을 쏘는 위치에서 보이는 사각형을 맞추면은 골밑슛 성공 확률이 조금 더 높아져요. 선생님 시범 한번 보여줄게요. 오른쪽에서 이렇게 하고 왼쪽에서 지금 혁준 학생이 있는 위치 여기서 한 번 더 해볼게요. 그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저 흰색, 흰색 사각형을 맞추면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데 지금 혁준 학생은 요 밖으로 벗어나거든요, 공이.
네.
그러니까 공이 요런 데 맞아. 근데 저 안쪽을 맞추려고 다시 한번 노력해서 해볼까요?
우와. 우와.
그리고 공을 지금 약간 여기서 공을 끊어버리는데 끊는 게 아니라 살짝 좀 더 밀어가지고 같이 무릎 반동 사용해서 조금 더 밀어서. 자, 이번에 배워볼 슛은 레이업 슛이에요. 우리가 지금 할 레이업 슛은 원바운드 하고 쓰리 스텝 한 다음에 슛을 하는 건데, 처음에 오른손에 공 잡고 그 다음에 왼발 나가면서 같이 왼발 같이 나가면서 여기서 이제 쓰리 스텝 오른발 왼발 점프. 점프할 때 이 오른쪽 무릎도 같이 차서 올려줘야 돼요. 그래야 조금 더 높이 점프를 할 수 있고 조금 더 레이업 슛 확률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. 다시.
아, 어렵다.
그 지금 쓰리 스텝 밟고 하는 거는 다 좋았는데 지금 보폭이 너무 짧아요.
네.
보폭이 너무 짧으니까 슛을 더 멀리서 해야 돼요. 멀리서 하면은 슛 성공률이 높아질까요? 낮아질까요?
낮아져요.
낮아지죠. 그러니까 조금 더 보폭을 넓혀가지고 골대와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가지고 보폭을 조금 더 넓혀볼까요?
네. 어.
지금 보폭은 아까보다 훨씬 괜찮아졌어요. 지금 보폭을 유지하면 되는데 공을 위에 정점에서 공을 놔줘야 되는데 공을 놔주는 게 아니라 공을 던져버려요. 그래서 마지막에 점프하고 여기서 공은 최대한 놓아주는 걸로 이렇게 해서 다시 진행해 볼게요.
네. 안.
자, 다시 한번 자신 있게.
아, 한 번 더 하세요.
한 번 더.
도전!
그렇지.
예.
자, 이제 달려서 선생님 먼저 할게요. 번갈아 가면서 하면. 자, 오늘 이렇게 체육 수행평가 농구 동작에 대해서 몇 가지 배워봤는데 나중에 학교에서 농구 나오면은 수행평가 만점 나올 수 있어요?
네!
좋아요. 우리 뭐가 또 중요하다 했죠?
연습.
그쵸, 연습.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모두 수행평가에서 만점 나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인사하고 끝낼게요. 차렷! 인사!
안녕.